안녕하세요. 윤솔이티비 윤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밀크츄를 가져와 봤어요. 근데 지금 잠깐만요. 초점이 네, 이제 잘 잡혔죠? 딸기가 우유 속에 말랑말랑 밀크츄입니다. 이것을 제가 오늘 리뷰해 볼 건데요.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까니까 알이 바로 튀어나왔어요. 이렇게 생겼고요. 한 입 베어 물어볼게요. 아니, 빨개요. 제가 아까 포도만 먹었는데 포도는 살구색이고 딸기 맛이기 때문에 음, 빨간색이 나은 것 같아요. 약간 추인 것 같기도 하고 음, 근데 그렇게 진짜 신선한 딸기 맛은 안 나는데 살짝 딸기 맛이 나긴 해요. 되게 약간 추잉껌이나 일반 껌 말고는 진짜 약간 추잉껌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. 너무 맛있네요. 그럼 오늘은 밀크츄 리뷰를 해보았는데요. 어떤가요? 진짜 맛있었어요. 생각한 것보다 맛있어서 다음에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